아름다워지고 싶은 거는 모든 여성의 로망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 뷰티 산업이 날로 발전해가고 있죠.
네, 그렇습니다. 매년 여성들의 최대 관심사가 바로 이 안티에이징이라고 하네요. 음.
맞아요. 저도 요즘 이게 피부에 좋다고 하면 아무리 비싸도 지갑이 막 열리더라고요.
그래, 앞으로 더 열릴걸요?
네, 예, 그럴 것 같습니다.
어.
요즘은 십 대, 이십 대도 나이와 상관없이 안티에이징에 정말 관심이 많아요.
십 대, 이십 대가요?
네?
네, 십 대부터도.
빠르다.
아니, 더 어려지면 뭐 몇 살로 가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돌잡이로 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뭐예요? 너무 욕심이 많다.
돌잡이 때 화장품을 짓는 거예요.
그럼 자, 그럼 다들 안티에이징 하고 있다는 거네?
어, 어 그럼요.
어허.
너무너무 필수.
그러니까 하도 선배님들처럼 주변에서 어릴 때부터 관리를 해야 된다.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아.
지금 좋아도 나중에 안 좋아질 수가 있으니 응. 지금부터 관리를 해라. 그래야지 더 좋아진다라고 하셔서 저도 지금 관리를 하기 시작했거든요.
어.
음.
어, 어쩐지.
근데 빨리 하면 더 동안으로 오래 살 수 있대요.
그러니까요. 다들 그러시더라고요.
어머.
근데 저희가 사실 안티에이징을 시작한 나이는 다 다르지만요. 우리의 목표는 하나입니다. 그렇죠.
음.
탱탱하고 탄탄하고 어린 피부.
아.
자, 최근 안티에이징의 대명사로 불리는 이것으로 피부 관리를 제가 해봤거든요.
음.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오!
안녕하세요, 현영입니다. 나이보다 훨씬 어려 보이는 스타들을 보면 너무 부러워하시죠? 아니, 어떻게 저렇게 어려 보일까? 궁금하셨어요? 그 비밀이 바로 단백질을 얼굴에 바르면 된다고 합니다. 단백질을 어떻게 바르냐고요? 단백질을 얼굴에 어떻게? EGF, 에프지에프는 피부 단백질인데요. 특히 이지에프는 노벨 의학상까지 받은 대표적인 안티에이징 성분이에요. 세포 성장을 촉진하는 상피 세포 성장 인자라고 하고요. 그리고 에프지에프는 세포 증식을 촉진하는 단백질 무리인데 중요한 건 EGF, 에프지에프를 동시에 사용해야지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짜라라라라. 예쁘죠? 제가 오늘은 왕관까지 같이 좀 세팅을 해줬어요. 피부의 여왕이 될 수 있다, 뭐 이런 의미. 발릴 때 느낌이 시원하면서 뭔가 발랐을 때 무겁잖아요. 굉장히 가벼워요. 얘는 오전에 사용해 주시면 좀 산뜻하게 사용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약간 여름에는 또 이렇게 찐득찐득한 것보다는 이렇게 발랐을 때 좀 가볍게 딱 끝나는 아이들이 좋더라고요. 그럼 이 위에 뭐 선 제품 바르고 메이크업하고 나가서도 좀 얼굴이 답답하지 않고 좀 이렇게 숨통 트이면서 어, 화장도 밀리지 않고, 얘는 이렇게 발라서 데일리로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거는 남녀노소 누구나 그냥 상관없이 산뜻하게 아침에 일어나서 싹 데일리 크림으로 사용하시면 진짜 좋으실 것 같아요.
짜자잔! 이 아이는 조금 더 큰 왕관을 줬어요. 얘는 중요한 건 이지에프와 에프지에프가 십 피피엠씩 들어가 있다고 해서 칭찬을 많이 듣는 아이인데요. 이 피부 속 탄력을 올려주면서 피부 밀도를 굉장히 촌촌하게 해서 우리가 코어 딱 잡혔을 때 그 예쁜 body 있잖아요. 그것처럼 내 얼굴도 텐션을 받은 그런 얼굴로 되는 거죠. 확실히 FGF 함량이 높아서 피부 속을 단단하게 힘있게 해주는 그런 게 좀 느껴지는 것 같아요. 광 보여요? 헉, 어머, 어떻게 나 무슨 전구 같아 얼굴이. 어머, 어, 좋다. 어, 목까지 싹 바를 거야. 피부를 탄탄하게 해주고 피부 밀도를 높여주는 단백질 화장품으로 오늘도 내일도 어린 얼굴로 태어나세요. 음, 촉촉, 탱탱.
야, 이거 EGF, FGF 어디서 많이 들어보긴 한 것 같아요. 근데 피부에 어떻게 좋은 건지를 잘 모르겠거든요.
어, 가장 핫한 피부 재생 성분이 EGF, 에프지에프인데요. 두 성분을 함께 사용해야지 이 효과가 완전 극대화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우리도 한번 발라볼까요?
네. 어, 욕심나세요?
당근이죠. 아, 네.
준비했습니다.
<laughs>
<laughs> 자, 자, 앞에 이 준비되어 있는 크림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와우!
지금 두 가지, 세 가지가 와 있잖아요. 먼저 이 파란 모-, 모양으로 된 거, 요거. 이건 EGF, 에프지에프가 둘 다 삼 피피엠씩 들어간 크림이에요. 얘는 약간 젤 크림 같이
아. 어.
우와.
와. 제형이 되게, 우와.
요렇게 바르면 어, 제형 자체가 이렇게 봐도 약간 젤 느낌 나잖아요. 젤 크림인데 흡수력 한번 보실래요?
네.
저 엄청 많이 얹어놨었잖아요.
약간 이런 거는, 이런 제형은 약간 아침에 쓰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약간
어.
가벼워.
수분크림 쓸 때 그 느낌처럼.
네.
여름에도 아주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어,
쿨링한 느낌. 그치?
어, 맞아.
어머, 되게 가볍다.
와, 좋아. 그치?
어,
네.
음.
어, 다르죠?
흡수됐어. 다 흡수됐어.
흡수력과 침투력이 달라요. 그래서 되게 빨리 내 피부와 확실히 하나가 된 것 같이 쫙 스며들고 그냥 끝나는 거예요.
음. 없었어. 음.
아,
자, 이쪽은 안 바른 거고 저쪽 바른 데거든요. 이 피부 광부터 시작해가지고
네.
어, 달라요.
또 옆에 준비된 거 있어요. 요 핑크 글씨로 된 거 요거.
음.
요거는, 요거는 사실 FGF 얘기 드렸죠.
음.
그게 십오 피피엠에 어, 이지에프가 십 피피엠이에요.
어, 이거보다 좀 더.
몇 배가 높은 거죠.
오.
어.
오, 제형이 꾸덕해요.
더 좋은 것
어, 제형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어, 다르네요. 진짜.
우와.
발라요.
그러니까 저녁에 확실한.
오.
와, 이거는 더 정말
좀 약간 약간 진한?
맞아요, 맞아요.
쫀쫀한데요?
무게감 있어.
어머.
어.
약간 이런 제형인데, 우와.
어, 얘는 또 다르죠.
네.
얘는 아까 삼 피피엠보다 두 배 이상으로 이지에프랑 에프지에프가 들어간 거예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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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자, 에프지에프가 제일 많이 들어간 크림인데 노화를 결정짓는 속피부를 탄탄하게 만들어주는데 여기에 EGF, 에프지에프가 동시에 십 피피엠 이상 함유돼 있잖아요.
네.
음.
사실 이런 함유량의 크림을 만나보신 적 없으실 거예요?
네, 없어요.
없죠?
없어요.
응, 없죠.
거의 없어요.
어.
저녁에는 탄력을 높여주는 요걸로 피부에 영향을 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응. 나이보다 어린 피부로 관리하고 싶다면 EGF, FGF 피부 단백질로 관리 한번 시작해 보시죠.